뭐냐면 많은 방법들이 있다. 뭐하는 방법이냐면 답을 찾는, 뭐에 대한, 미스테리에 대한, 우주의 미스테리에 대한 답을 찾는 많은 방법이 있다. 그리고 과학은 네, 그것들 중에 하나죠, 단지. 하지만 과학은 독특하죠. 뭐 대신에, 추측을 하는 대신에 과학자들은 따라가는데 시스템을 따라가죠. 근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디자인되어진, 고안된 시스템을 따라가죠. 입증하기 위해. 뭐뭐인지 아닌지죠. 그들의 아이디어가 사실인지 또는 거짓인지를 입증하기 위해서 고안되어진 어떤 시스템을 따라가는 거죠. 그들은 지속적으로 re-examine, 재검토하고 그리고 테스트하는데 그들의 이론을 테스트하고 결론을 테스트하는 거죠. 오래된 아이디어가 대체되죠. 뭐 했을 때? 과학적 발견이 새로운 정보를 찾았을 때. 근데 어떤 정보? 그들이 설명할 수 없는 정보를, 새로운 정보를 과학자들이 찾았을 때 오래된 아이디어가 대체되는 거죠. Once가 접속사로 쓰면 일단 뭔 말이지? 누군가가 발견을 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조심 주의 깊게 검토하죠. 뭐 하기 전에? 이 정보를 사용하기 전에, 그들 자신의 연구에서 사용하기 전에. 네, 이러한 방식, 어떤 방식? 새로운 지식을 만드는 방식, 더 오래된 발견 그 위에서 새로운 지식을 만드는, 그러니까 이걸 쌓아간다고 표현했네요. 그런 만드는 방식은 ensure가 뭐죠? Ensure?
보장,
보장하는데 that 이하를 보장하죠. 과학자들이 네, 그들의 실수를 수정하고 고쳐가는 걸 보장하는 거죠. 네, 이거 armed가 나왔는데 armed가 앞에다 나왔던 것 같긴 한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인데 일단 문법적으로 보죠.
분,
분사구문이죠. being이 생략된 거지. arm이 뜻이 뭐냐? arm. 동사로.
무장한.
무장하다, 준비시키다는 뜻이죠. 무장돼서 과학적인 지식으로 갖춰져서 무장되어서 사람들을 만드는데 도구와 기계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도구와 기계가 transform, 변형시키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변형시키고 그리고 만드는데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더 쉽고 더 좋게 만드는 거죠. 네, 문법적인 것만 일단 설명을 주면 이 문제 문법적이 여러 개가 섞여 있어서 분사구문이고요. 그리고 관계대명사고요. 주격 관계대명사지. 여기 how 생략된 상태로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분사구문 또 나오고, 그러니까 앞뒤로 지금 분사구문이 나온 거야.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형용사 나오고 much로 형용사를 비교급으로 강조한 거죠. 네, 이런 여러 가지 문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네, 한번 이거 정확히 하나 알아놓으면 문법 여러 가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